이것도 저것도 너, 너도 유통기한이 있다고? 알아두면 좋은 생활용품 교체 주기 총정리. 첫 번째, 이런 일반 옷은 상관없지만 습기에 많이 노출되는 수건이나 속옷은 보온 세탁을 해도 강한 균들이 속옷 깊숙이 남아있어서 피부염이나 모낭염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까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교체하는 걸 추천해요. 전에 쓰던 수건은 이제 청소용으로 쏙쏙. 두 번째, 자취하면 이런 일회용품 많이 모아두잖아요. 근데 나무로 된 젓가락이나 종이컵은 곰팡이나 유해물질 발생 가능성이 높아서 노란색이나 푸른색으로 변색돼 있거나 꿉꿉한 냄새가 나거나 비닐 속에 물방울이 맺혀있다면 과감히 버리세요. 세 번째, 거의 매일 물에 묻혀서 사용하는 주방용품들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세균 번식하기 쉬우니까 주기적으로 꼭 바꿔주세요. 네 번째, 침구류는 가격대가 좀 높아서 권장 사용 주기보다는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바꾸시는 걸 추천해요. 케찹 타임! 다섯 번째, 곰팡이는 화장실 바닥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. 칫솔, 혀클리너, 욕실 슬리퍼, 헤어빗에도 생겨서 특히 욕실 용품은 더 더 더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전부 권장 사용 주기일 뿐 아직 깨끗하고 냄새 안 나면 좀 더 오래 써도 되니까 참고만 해주세요.